계속해서 어, 로잔 대회에 관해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어, 서울 선언문, 로잔 대회의 이 서울 선언문에 대해서 어, 비상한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 서울 선언문 이 작성자가 어떤 사람인가에 관해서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제가 제목을 잡은 같이 로잔 대회 서울 선언문 작성자 아, 이디 번즈는 관상기도가, 이렇게 제가 물음표를 달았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가 어, 서울선언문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 서울선언문에 여기에 여기 서울선언 소개가 나오고, 여기에 바로 어, 에반 디 번스, 어, 에반 디 번스 이렇게 나오고, 마이클 로, 데이비드 베넷, 뭐 아이버 풀 발렌 이런 뭐 벨렌 이런 사람 나오고 있어요. 가장 먼저 나오고 있는 사람이 에반 디 번스입니다. 이 에반 디 번스가 어, 이 관상기도가라는 거 매우 참 우리가 주의 깊고 또 놀랍게 봐야 할 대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디 번즈, 어, 이 번즈 그냥 제가 뭐 앞에 단어 빼고 이 에반 디 번즈인데 그냥 번즈라 하겠습니다. 이 번즈가 아, 어떤 사람인가 이렇게 대략적인 이 소개가 나와 있습니다. 그 책이 오늘 살펴볼 책이 바로 Great Mission Spirituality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는데, 어, 관상기도에 대한 이, 이 책 내용을 이 기본 view를 통해서는 잘 알 수가 없어요. 내용이 잘 안 나와 있고 어, read sample 해도 잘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 이 article 해서 Great Commission Spirituality Contemplation 해가지고 아, 여기에 관해서 어, 이디 번즈가 아, 여기 이천이십사 년에 아, 써놓은 글이 있습니다. 써놓은 글이 아니고 가져온 글입니다. 그러니까 이 책에서 이 Great Commission Spirituality 어, 여기 나와 있지 않습니까? Great Commission Spirituality 이렇게 나오는 이 책의 일부를 가져온 거예요. 뭐에 관한 거냐? 관상기도에 관한 겁니다. Contemplation. Spirituality, 영성을 말하는데 관상을 말한다. 관, 쉽게 말하자면 관상의 영성을 말하는 겁니다. 제가 여기 있는 내용을 미리 말하자면 이, 여기 이디 번즈가 말하는 관상이라는 것은 어, 여기 제가 이 글 끝에 보여드리고 있는 이 여기 서문에 나오는 누구를 말하고 있냐면은 이 서문에 여기 여러분 보시다시피 여기에 음, 유진 피터슨의 책을 아, 책 제목을 이렇게 Long, Along Obedience in Same Direction에서 이렇게 어, 유진 피터슨의 책 제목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이 서문에서. 이건 무슨 말이냐면 유진 피터슨이 뭐 어떤 제목을 어, 어, 짓든지 간에, 어떤 형태의 말을 하든지 간에 유진 피터슨이 말하는 이 그 영성이라는 거, 그런 것이 지금 여기 음, 번즈가 말하는 번즈가 말하는 이 책에서 이 책에서 말하는 이 contemplation이 뭐냐라고 하면은 제가 늘 말씀드렸듯이 관상의 영성에는 두 가지가 있다고 했잖아요. 하나는 습득적 관상, 관상이 있고 하나는 주부적 관상이 있습니다. 주부적 관상은 만트라를 하면서 무념무상의 세계로 들어가는 거. 어제 제가 어, 그 진행자 사회자의 옷 문양에 나타난 그 칼 융의 active imagination을 말씀드렸어요. 여기 지금 이 그 이 영성이라고 말할 때 습득적 관장, 관상, 습득적 관상, 주부적 관상을 말할 때 주부적 관상은 그렇게 칼 융이나 이런 사람들이 또 이런 그 무념무상의 세계로 들어가서 하는 어, 그야말로 테이프가 끊어지는 무념무상의 세계에서 영적인 안내자를 만나서 신인합일로 가는 그런 주부적 관상이고, 습득적 관상은 이 현실의 세계, 왜 여러분 이런 멋진 그림을 보여주겠습니까? 이 현실의 세계에 나타난 이 신이, 신이 이 현실 세계에 이렇게 현현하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현실의 삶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가는 것, 그런 것이 렉시오 디비나, 습득적 관상기도, 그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 영역을 이제 눈치채기를 파악하기를 굉장히 어, 난감해하기 때문에, 또 이것이 로만 카톨릭의 영성과 이 개혁신앙의 경건과 아주 모호한 그 제스처를 취하기 때문에 아, 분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런 이 습득적 관상이라는 것이 이 렉시오 디비나 유진 피터슨이 이 책을 먹어라 이런 뭐 강영안 교수가 말했듯이 인용하듯이 그런 이 렉시오 디비나 습득적 관상의 영성을 바로 이 서울 선언문에서 서울 선언문에서 이 그 누구보다도 이 번스가 어, 번즈가 이렇게 아, 주도적인 역할을 하는 걸로 보이는데, 그 사람이 바로 이 contemplation, spirituality가 영성이 contemplation이다. 아, 관상의 영성이다. 우리가 처음부터 살펴볼까요? 여기 이제 제가 이 책에서 이 이디 번저의 책을 이렇게 가져왔는데, 이 책 제목대로 아, 여기 제가 여기 앞에 여기만 캡처를 해왔습니다. 여기 보면 이 습득적 관상이라는 것이 어떤 것인가, 이런 것들을 아, 여기 제가 구글링해서 이렇게 가져왔어요. 여기 보면 뭐라 그럽니까? 할아버지가 방을 통제하고 계셨다. 그는 온도를 설정하는 온도 조절기였습니다. 그의 온도는 너무 덥지도 춥지도 않았고, 또 그의 주변에서 나는 그의 주변에서 쌀쌀함을 느낀 기억이 없다. 이렇게 말하면서 할아버지의 장황한 이야기는 사람들을 웃게 만든다. 뭐 레크레이션 정신, 어린아이처럼 벌새를 보고 감탄하고, 뭐 여러 이렇게 학자의 마음, 소년의 마음, 그러니까 나는 평안을 느꼈다. 나는 집에서 느꼈다. 이런 거 보는 법을 배웠다. 이 그 유진 피터슨은 물총새를 보고 이야기를 했듯이 이, 이 지금 번즈는 뭘 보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번즈는 이 할아버지를 통해서, 할아버지의 삶을 통해서 보는 법을 배웠어요. 여기 또 듣는 법을 배웠다. 보, 할아버지를 통해서 보는 법을 배웠다. 창으로 보는 법을 배웠다. 여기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과 세상을 바라보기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배웠다. 배웠다. 배웠습니다. 내 마음의 눈은, 내 마음의 눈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세계를 들여다보는 법을 배웠습니다. 여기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현실의 영성, 일상의 영성을 말하고 있거든요. 여기 문장을 잘 보십시오. 모든 것에서 하나님의 섭리의 지문을 찾는 법을 배웠다. 이거를 다른 말로 하나님의 섭리의 지문, 이런 걸 다른 말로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의 임재, 그런 걸 말하는 거죠. 우리가 로렌스 수사 이런 거 많이, 많이 봤잖아요. 어, 유기성 목사님이 그렇게 극찬하시는 그런 사람들, 습득적 관상기도를 말하는 거예요. 굳이 다른 걸 안 해도 이 식당에서 일을 하는 이 현실의 세계에서 뭘 아느냐? 하나님의 임재를 누려가니까 뭐 다른 게 뭐 필요가 있겠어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여기 그림을 제가 보여드렸 했잖아요. 이 멋진 세계. 또 여기 이 밑에 글에서는 뭐라고요? 할아버지의 삶, 할아버지의 삶을 통해서 여기는 말, 말하자면 My grandpa controlled room. 그러니까 이 마치 이 할아버지의 이런 모습들을 통해서 삶을 이렇게 바라보고 듣고 여기 하나님의 세계를 바라보고 이 섭리의 지문을 찾는 법을 배웠다. 이런 굉장히 중요하게 우리가 잘 봐야 돼요.
요 말 한마디가 뭘 말한다고요? 습득적 관상. 그 다음 모두 앨런 제이콥스, 씨에스 루이스가 물의 축축함, 가죽의 향기, 까멜론의 위장, 소나무 사이로 불어오는 바람, 이런 것들이, 아, 여기 뭐라 그래요? 제가 말했듯이 경이로움을 묘사하는 거. 경이로움. 굉장히 중요한 단어예요. 이 습득적 관상에서. 이 경이로움 뭐라고 했습니까? 제가 칼바르트 말씀드렸잖아요. 그 경이로움을 느끼는 거. 모차르트 음악을 들으면서 찌리릿 하면 되는 거. 누미노제라 했잖아요. 이게 똑같은 거예요, 사실은. 뭘 말하고 있는지 통찰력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쭉 내용을 말하면서 음, 여기 말하는 거. 사, 좋으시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기꺼이 받아들이려는 태도, 뭐 이런 걸 말하잖아요. 어, 씨에스 루이스는 그리스도인의 매혹을 잡식성의 주의력 이렇게 쭉 말하면서 여기 뭐라고 그래요? 제가 말하고자 하는 관상이란, 관상이란 게 뭐냐? 창조와 삶에서 성경을 반영하는 통찰력과 약속을 보는 것이다. 창조와 삶에서. 요게 요 위에 문장하고 그죠? 잘 연결이 되잖아요. 그죠? 모든 것에서 하나님의 섭리의 지문을 찾는 것, 창조와 삶에서 성경을 반영하는 것, 이걸 말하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창조 질서에 심어놓으신 패턴, 계획, 합리적인 추론, 이런 것들이 뭐예요? 이것이 기독교 교리와 일치한다고 인정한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지금 요것만 말씀드리니까 아, 뭐 관상기도 쯤이야 이렇게 생각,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아니에요. 이것 말고 다음 유튜브를 보시면 정말 많이 놀라실 거예요. 일단은 이 관상기도가다라는 걸 보시면 되겠어요. 예, 이, 여기 이제 말하는 거, 유진 피터슨도 이렇게 말하잖아요. 나는 신비주의 말하는 거 아니야. 유진 피터슨도 이렇게 비슷하게 말해요. 여기 말하는 거, 창조주에 대한, 우리가 성경에서 볼 수 있는 창조주에 대한 기억을 상기시키기 위해 모든 창조물을 관조하는 신정론적 본능을 강조하고 있을 뿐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 말이나 그 말이나 뭐 이, 이 관상의 영성을 하는 사람들, 현대 영성가들은 어떤 자기만의 어떤 그 체득화된 다른 표현으로 말할 뿐이지, 이 contemplation, 이 contemplation에 있어서 관상의 영성에 있어서 잘 보면 말만 조금 바꿀 뿐이, 뿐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제가 여기 서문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그랬듯이 지금 무슨 얘기하고 있는가? 음, 우리가 지금 여기 어, 서울 선언문에 대해서 굉장한 주의력을 기울이고 또 어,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고 있고 이렇게 말하는데, 놀랍게도 이 에반 디 번즈가 바로 아, 이런 책을 통해서 뭘 말한다고요? 관상의 영성을 말하고 있다. 여러분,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가는 이 시대의 이 흐름이라는 것은 이 관상의 영성으로 흘러가고 있다. 관상의 영성으로 간다는 건 여러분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는 줄 아십니까? 굳이 기독교여야 할 필요가 없는 거야. 무늬만 기독교인 거야. 관상 기도가 어디로 흘러간다고 했습니까? 결국은 관상의 영성을 가르친 그 이전의 관상의 대가들이 어디로 갔다고요? 선불교로 갔습니다. 흐름이 그렇게 흘러갑니다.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관상의 영성을 하는 사람이, 제가 앞서 다른 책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관상은 선불교로 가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결코 여러분 이 관상의 영성이라는 걸 쉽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관상기도는 선불교로 가고 있습니다. 갑니다. 갔습니다. 우리가 이런 시대의 이 모습을, 현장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서울 선언문, 여러분 선언문을 아무리 뜯어 고치고 바꾼다 해도 이 사람들의 영성이 이런 관상의 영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이것 자체가 여러분 변하겠습니까? 이미 신학이 그만큼 변질되어 있고 바뀌어져 있는데, 이 영성이 이렇게 구조화되어 있는데 여러분 뭐가 바뀌겠습니까? 제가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걸 들어보시면 여러분은 아마 더 충격을 받으실 거예요. 이디 번즈가 어떤 사람인가, 또 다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 그 실체를 여러분 아시게 될 거예요. 자, 이 시간 제가 관상기도가 이디 번즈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우리 시대에 이 지금 로잔 대회를 하지만 하나님의 음성 듣기, 하나님의 임재 뭐 이런 거 영성에 있어서 신앙의 삶에 있어서 끌어가고 있는 사람들의 주소를 보잖아요. 그러니까 서울 선언문을 작성하는 사람들이 어떤 이 마인드가, 소위 말해서 이 그 멘탈이 어떤 사람들인가 우리가 직시하고 지금 이 상황을 지켜보고, 아무리 선언문을 멋지게 작성해도 그것 자체가 신학의 변질, 이 기독교의 변질 이미 이루어져 가고 있다. 이런 걸 아시고 정말 하나님 앞에 울면서 이 기독교 신앙 바르게 지켜가도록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